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짜잔! 초코바나나 메이커를 가지고 정말 재밌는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짜잔! 상자 안에는 바나나 틀 본체 하나, 그리고 바나나 막대기, 그리고 소스를 넣을 수 있는 바나나 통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강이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바로 제일 중요한 좀 바나나와 초콜릿, 그리고 치즈, 마지막으로 짜잔! 머스타드 소스와 케첩까지 준비를 했어요. 이걸 이용해서 정말 맛있는 바나나 한번 만들어 볼게요. Go go! 자, 그럼 강이가 바로 한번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 갈색의 틀을 이용을 해서 바나나를 쭉 넣어준 다음에 자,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친구들 잘 봐요. 이 초록색 부분 있잖아요. 이 초록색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자, 여기서 고정한 상태에서 이 초록색 레버 있잖아요. 이 레버를 돌려주면 이 노란색 기둥 부분이 점점 내려가요. 짜잔! 이렇게 해서 바나나의 가운데 부분을 슉 비워주는 거예요. 자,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바나나를 넣어서 과연 잘 만들 수 있을까요, 강이가? 자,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자, 돌려라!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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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생각보다 지금 잘 들어가고 있어요, 친구들. 자, 좀만 더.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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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다시 반대쪽으로 돌리면서 이 노란색을 빼줄게요. 자, 이렇게 빼어주기만 하면, 자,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 야, 친구들 봐봐요. 바나나 가운데 부분에 구멍이 뻥 뚫렸죠? 요! 이 안에다가 강이가 넣고 싶은 음식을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럼 빠르게 강이가 이 나머지 두 개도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강이가 이 세 개를 전부 가운데를 뻥! 하고 뚫었어요. 오, 친구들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강이가 준비한 소스를 이용을 해서 이 통에 넣은 다음에 쭉 안에 넣어줄 거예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뭘 넣을까요? 일단 강이는 좋아하는 건 초콜릿이니까 초콜릿을 먼저 넣을게요. 자, 먼저 뚜껑을 연 다음에 이 안에다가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쫑쫑쫑. 강이는 초콜릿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야지.
됐다. 자, 친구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초콜릿은 빼준 다음에, 자, 이제 다시 뚜껑을 넣어준 다음에, 자, 어느 것에 먼저 넣을까요? 자, 일단 첫 번째 앞에 있는 것부터 차례대로 넣어줄게요. 자, 이 안에다가 구멍에 맞춰서 이제 초콜릿을 넣어주면 돼요. 자, 친구들 잘 봐요. 얍! 자, 이렇게 짜주면, 자, 친구들 잘 봐요. 짜잔! 이렇게 초콜릿이 나오면서 쭉 들어가요. 요! 잘 들어간다! 오, 넘치면 안 돼, 넘치면 안 돼. 에이, 벌써 다 들어간 건 아니겠지? 좀만 더. 좀만 더. 천천히 다 들어가게 넣어줄게요. 자, 이거 한꺼번에 쭉 짜면 안 돼요, 친구들. 요! 친구들! 이렇게 해서 강이가 바나나 안에다가 초콜릿을 넣었어요. 자, 첫 번째는 넣었고, 자, 이번엔 두 번째는 어떤 걸 넣을까요? 자, 이렇게 약간 세워준 다음에, 이게 넘어지면 안 돼요, 친구들. 넘어지면 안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강이가 나머지 케첩과 치즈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슝! 자, 다음은 케첩! 쑥. 됐다! 짜잔! 자, 다음은 치즈까지 넣어볼게요. 슉! 요, 치즈 보이나요, 친구들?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게 쑥 집어넣어서 강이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쭉 들어가라. 오, 두툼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짠! 이렇게 해서 강이가 바나나 안에 강이가 좋아하는 재료를 다 넣었습니다. 요! 자, 첫 번째는 초콜릿, 두 번째는 치즈, 세 번째는 케첩이에요. 자, 어떤 게 맛있을까요? 친구들은 어떤 게 맛있을지 이 영상 댓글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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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먹어봐야겠죠. 자, 일단 강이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초콜릿이 맛있다고 하니까 초콜릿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바나나는 어떻게 먹어야 돼요? 바로 껍질을 먼저 벗겨서 먹어야겠죠. 자, 과연 슉, 슉, 슉.
짠! 이렇게 해서 바나나 초콜릿, 초콜릿 바나나 완성! 자, 이쪽은 떼주고, 친구들 봐봐요. 이 안쪽에 자세히 보면은 지금 초콜릿이 들어가 있는 표시가 보이죠? 짜잔, 짜잔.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과연 바나나와 초콜릿은 어떤 조합인지 궁금한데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게 어떤 맛이냐면 바나나가 달잖아요. 달달한 과일이잖아요. 근데 초콜릿은 엄청 또 달잖아요. 진짜 달달함이 <laughs> 최고예요. 아, 이렇게 단다고? 근데 맛은 진짜 맛있어요. 친구들 잘 봐요. 짜자잔, 이렇게 안에 초콜릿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요! 오! 근데 진짜 달다. 오! 자, 이렇게 바나나는 이렇게 한번 먹어봤고, 자, 다음은 이게 다 먹으면 다른 것도 못 먹으니까 치즈! 이번엔 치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치즈는 또 어떤 맛일까요? 친구들, 치즈도 맛을 어떻게 표현했지? 좀 달다고 표현해야 하나? 자, 똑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짜자잔, 과연 어떤 맛일까? 와, 근데 강이 진짜 잘 만들지 않았나요, 친구들? 봐봐요. 이야, 이렇게 잘 만든다고? 짠! 친구들, 치즈도 노란색이다 보니까 바나나 색깔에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초콜릿 같은 경우는 잘 보였는데 치즈는 잘 안 보이죠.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떤 맛일까? 정말 궁금한데요. 잘 먹겠습니다. 와, 세상에. 이거 조합이 너무 이상해요. 치즈랑 바나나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이에요. 친구들 한번 만들어 먹어봐요. 자, 이것도 단면 한번 봐야겠죠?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한 맛이야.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짜자자잔. 이렇게 바나나 안에 잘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어때요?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laughs> 자, 다음! 마지막 케첩. 케첩은 친구들 달지 않아요. 그래서 걱정이 없어요. 자, 케첩도 마찬가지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어머! <laughs> 어떡해! 짜자잔! 안에가 좀 빨갛게 보이지 않나요? 역시 케첩을 넣으니까 확실히 티가 나긴 하네요. 자, 먹어볼게요.
<laughs> 친구들, 엄청 짜요. <laughs> 아, 확실히 케첩은 짜네요. 이게 딱 치즈랑 케첩이랑 딱 중간 단계였으면 딱 좋았을 텐데요. 어우, 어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보여줘야죠. 친구들 봐봐요. 바나나 안에, 아, 안 돼! 너무 많이 잘랐어. 짠! 이렇게 바나나 안에 케첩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먹어야 돼? <laughs> 아, 케첩은 진짜 아니다. <coughs> 오늘은 강이가 초코바나나 메이커를 가지고 재미난 만들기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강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후! 친구들, 초콜릿은 정말 맛있는데 치즈랑 케첩은 아니에요. 다른 걸 넣길 바래요. 약속! 안녕!